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에서 품질경영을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도 시행되었던 제사 회 품질경영기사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입니다. 실험계획법 일 번 문제. 자, 이의 삼승용 요인 배치 실험 시 교락법 사용해서 다음과 같이 두 개의 블록으로 실험을 어, 실시하려고 한다. 블록과 교락되어 있는 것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우선 지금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이 지금 에이비씨가 있는 부분입니다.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있는 부분이 지금 항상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자, 에이비씨가 있는 쪽이 플러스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고, 왜냐하면 지금 A, B, C고 뒤에는 항상 일, 일, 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어, 그 뭐냐면 A, B, C가 괄호에서 항상 그 괄호를 열자마자 바로 A, B, C가 나온다는 것이죠. 그런데 얘가 얘를 곱하면 A와 B를 곱하고 또 A, B를 곱한 데서 C를 곱하면은 항상 플러스 값이 나오죠. 그래서 A, B, C가 있는 쪽은 항상 플러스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걸 좀 볼 때 이제 뭐냐면 B가 있습니다. B. B 지금 자, 블럭 일은 그러면 마이너스 값이 되는 것이고, 블록 이 A, B, C가 있는 쪽은 플러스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쪽이 블록, 블록 이가 이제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B가 있죠. B가 지금 어, 블록 일은 마이너스인데 B가 있습니다. 그 B가 있는 쪽은 이렇게 마이너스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마이너스가 된다. 그 다음에 C가 있죠. C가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그럼 요것도 C가 있는 쪽은 이렇게 마이너스가 된다. 이렇게 이제 보셔도 되고, 어, 풀이하는 요령입니다. 요령. 그 다음에 보시면은 비씨가 있죠. 비씨, 비씨. 자, 비씨가 있는데 이거 한 번씩 여러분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비씨가 있는데 지금 보면은 B와 C가 있고 비씨를 이렇게 두 개로 곱하고, 그 다음에 남의 괄호, 남의 괄호를 보면 지금 B가 있는 쪽의 괄호는 이쪽이고 C가 있는 쪽은 이쪽이죠. B, C를 포함하고 있지 않는 괄호, 즉 남의 괄호 쪽은 이렇게 플러스가 있습니다. 플러스. 그러면 B, C는 곱하면 항상 플러스가 되는 것입니다. 아, 이거 이해되실런지 모르겠는데 우리 고등학교 때 어, 저희 그 수학 선생님이 이렇게 강의를 해주셨거든요, 사실. 자, 다음 A가 있습니다. A가. A가 있는데 A는 여기 있죠. A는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은 남의 괄호, 남의 괄호 쪽을 보시면은 지금 마이너스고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A는 플러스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A, B, C가 있는 쪽은 항상 플러스다. 그럼 이쪽은 블럭 이가 플러스고 블럭 일은 마이너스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있는 쪽에 B를 보시면은 B가 있죠. B, B. 이거는 마이너스 쪽은 자기 괄호를 보면 됩니다. 자기 쪽에 포함되어 있는 괄호. 그러면 마이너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C 단독으로 있는 거, 단독으로 있는 거. C가 여기 있죠, 그죠? 그럼 자기 쪽에 마이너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플러스 쪽은 남의 괄호 쪽을 보셔야 됩니다. 플러스 쪽은 B, C가 있다. 그럼 B와 C가 있다. 그 다음에 남의 괄호 쪽에 보면 플러스다. 그렇게 되는 것이고, 이게 플러스고, 어, 물론 일, 일 같은 경우는 지금 일 같은 경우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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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죠. 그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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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과 일과 일 이렇게 이제 곱하면 무조건, 어, 무조건 아니고, 무조건 아니고, 이렇게 보면은, 어, 플러스가 되도록 되죠. 왜냐하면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죠? 플러스, 플러스 곱하면 플러스가 되니까. A 같은 경우는 A, A 같은 경우는 A 같은 경우는 보면은 A가 여기 있고 남의 거를 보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니까 이거 곱하면 플러스가 되죠. 그죠? 그래서 플러스 쪽에 있다. 즉 플러스 블럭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 이것도 저것도 뭐 지금 저, 전혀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되면 결국은 이거를 A 플러스 일, B 플러스 일, C 플러스 일 한번 풀어내고, A 플러스 일, B 플러스 일, C 마이너스 일 한번 풀어내고, A 플러스 일, 뭐 B 마이너스 일, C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풀어내서 여기에 플러스, 여기에 마이너스 해당되는 걸 찾아낼 수밖에 없는데, 약간 제가 요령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좀 숙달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 이때까지 가면서 처음 이야기를 드린 것 같긴 해요, 사실. 자, 이 번 반복이 없는 모수 모형 사 요인 실험에서 A, B, C, D 수준 수가 각각 삼, 사, N, Q 뭐 이렇게 L, M, N, Q로 나왔다. A, B, C의 자유도. A, B, C의 자유도 같은 경우는 각각의 자유도 있죠. A의 자유도, B의 자유도, C의 자유도. A, B, C의 자유도를 전부 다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삼에서 일 빼서 이가 되고, 사에서 일을 빼서 삼이 되고, 이에서 일을 빼서 일이 되어서 다 곱하면은 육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삼 번입니다. 라틴 반격법에 대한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은, 자, 사 곱하기 사 라틴 반격법에서 오차의 자유도 육이 된다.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쭉 풀어보시고, 이거는 뭐 앞에 다 했던 내용들입니다. 사실 라틴 반격법은 교작용이 있는 실험에 적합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인자 간의 교작용이 무시될 수 있을 때 적은 실험의 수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그죠? 자, 교작용, 그 라틴 반격법의 특징입니다. 특징. 자, 그래서 답은 뭐 이 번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사 번 요인의 수준과 수준수를 택하는 방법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것은 모두 다 한번 쭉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지금 삼 번 같은 경우가 틀린 게 되는데, 특성치가 명확히 나쁘게 되리라고 예상되는 요인의 수준은 흥미 영역에 포함시킨다. 이건 뭐 국어만 잘하면 여러분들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특성치가 예, 좋으리라고 예상되는 인자의 수준을 우리가 뭔가 자꾸 연구를 하고 밝혀내야 되겠죠. 그죠? 흥미 영역에 포함시킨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다음에 오 번에 이요인 요, 어, 교작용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단 요인 A, B는 모수 요인이다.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자, 교작용이 유의하지 않으면 자, A 자체와 B 자체의 추정에 의미가 없다. 다른 것이죠. 자, 우리가 뭐 이요인 배치법 같은 경우에 보면은 어, 분산 테이블 자체를 보면 A, B, A by B, E, T 뭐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근데 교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A와 B의 교작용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A의 자체의 어떤 효과와 B의 자체의 효과는 그것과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교작용이 유의하지 않으면 A와 B의 추정은 의미가 없다는 것은 예, 이건 어불성설입니다. 반드시 구해줄 필요가 있다. A가 유효하고 B가 유효하면 A, B를 각각 추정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자, 망목 특성을 갖는 제품에 대한 손실함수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망목 특성이 있고요. 우리가 망목 특성이 있고 망소 특성, 그러니까 작으면 좋겠다, 크면 좋겠다. 그 다음에 망대 특성, 아, 망대 특성이 크면 좋겠다, 망소 특성 작으면 좋겠다, 망목 특성은 어떤 목적에 그, 그 수치로 좀 이렇게 수렴하면 좋겠다, 이런 특, 특징이 있죠. 자, 망목 특성에 대한 손실함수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 책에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 이 부분을 그대로 표값을 그대로 지금 가져왔는 것이고, 지금은 이 번이 이제 답이 되는데, 이 번에 보면 망목 특성, 망목 특성이죠. 망목 특성, 망목 특성에서는 자, 두 가지 공식이 있는데, 이 공식, 자, 이 공식이 지금 나온 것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칠 번. 엘 팔십이의 칠성형 직교별표에서 요인 C와 교락이 되어 있는 요인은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기본 표시가 쭉 되어 있는 데서 배치를 A를 했고 B를 했고 C를 했고 그 다음에 뭐 저기 D, E 나머지는 오차항으로 배치를 했다, 이렇게 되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인 C와 교락, 요인 C, 요인 C는 기본 표시가 에이비입니다. 에이비. 그러면 C의 성분은 에이비인데 이 수준계에서 우리가 각 성분의 제곱은 일이 된다는 게 여러분 아시죠? 그죠? 그럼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 뭐 비씨도 있고 디도 있고 에이 비 씨 디도 있고 이걸 한 번씩 이렇게 쭉 전부 다 집어넣으시고 어, 풀이를 하는 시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좀 시간이 걸리죠. 그러더라도 우리가 어 뭐 이렇게 이 수준계 같은 경우는 제곱이 일이 된다 하는 것을 아시면은 금방금방 이거를 어 기본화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에이비 같은 경우 한번 보시죠. 에이비.
자, 결과론적으로 에이비다. 자, 에이비 같으면은 지금 어디 있나요? 자, 에이비 같으면은 A가 여기 있죠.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습니다. 에이비 두 개 곱하면 에이비가 되죠. 에이비. 자, C의 지금 성분이 에이비입니다. 에이비. 요것도 에이비죠. 그 다음에 에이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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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디는 A, 그 다음에 C, D, E 요렇게 되겠어요. 그죠? A와 에이비와 C와 에이씨. 자, 이렇게 될 거니까 요걸 요렇게 곱하면은 A 삼승 비씨의 제곱이 되고, A의 삼승은 제곱이 일이 되니까 A만 남고, 그 다음에 C의 제곱은 일이 돼서 없어지니까 에이비가 되겠죠. 비디이 역시 에이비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된다. 자, 그 다음 자, 팔 번. 다음과 같은 이의 제곱형 요인 배치법에서 에스에이 by B는 이렇게 됩니다. 자, 변동이죠. 변동. 변동은 총 데이터의 수다 이겁니다. 총 데이터의 수다. 그렇게 되죠. 그죠? 분의 일. 자, 괄호가 두 개가 되고 그 다음에 제곱이 나, 들어가는 형태가 될 것이고요. 내 문자 마이너스 일, 남의 문자 플러스 일 이렇게 이제 됩니다. 지금 에이비이기 때문에 A와 B, A, A와 B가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면은 A도 내 문자, B도 내 문자가 되니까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형태로 된다 라고 했습니다. 마이너스 형태로 된다. 그러면은 총 실험의 개수는 지금 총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되기 때문에 사분의 일에다가 자, 에이 마이너스 일, 비 마이너스 일을 이제 풀이를 하게 되면 에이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의 제곱의 형태로 되고, 자, 여기 주어진 표에서 에이비는 영이다. 에이비. 자, 에이원, 비원 자체가 에이비가 되고요. 에이원, 에이원과 비오가 있는 여기가 지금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음, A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일이 될 것이고 여기는 B가 되겠죠. B. 저런 식으로 될 것이단 말이죠. 자, 집어넣으시면은 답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쉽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다음 표는 요인, 자, 구 번. 자, 다음 표는 요인 A의 수준 사, 요인 B의 수준 삼, 요인 C의 수준 이, 반복 이 회의 지분 실험을 실시한 분산분석표의 일부이다. 자, 지분 실험법, 지분 실험법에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제 그 아노바 테이블 자체도 아셔야 되고, 분산분석표 자체도 여러분들이 좀 아셔 두셔야 됩니다. 자, 아셔 두셔야 되는데, 분산분석표 자체가 A, A에서 지분된 B, 에이비에서 지분된 C. 자, 이런 식으로 좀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음, 지금 에스에스는 전부 다 S 변동은 전체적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변동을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예, 자유도 같은 경우는, 자유도 같은 경우는, 자, A의 수준수가 사가 L이죠. 그죠? 그 다음에 B의 수준수 M, 이렇게 볼 것이고, 그 다음에 C의 수준수가 N, 그 다음에 반복 R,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복 R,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저 전체적으로 우리 요 공식도 알고 있어야 돼요. 엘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엘 엠 마이너스 일, 엘엠 엔 마이너스 일, 엘엠엔 알 마이너스 일, 엘엠엔 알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구한다는 것 아셔 두셔야 되고, 자, 여기서 또 아셔야 되는 것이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이 시그마 제곱 A에서 지분된 B의 분산을 구하는 것입니다. 자, 공식 중요하죠. 그죠? 요거는 별표를 하시고 잘 묻는 내용입니다. 공식은 암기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은 N과 R을 집어넣으시고 A에서 B로 나온, 자, V, 지금 여기에서 브이에이에서 B로 나온 분산, 요거 값 여기 집어넣으셔야 되고, 에이비에서 C가 나온 브이씨를 여러분들이 구해내셔야 됩니다. 그죠? 물론 V, B 괄호 열고 A는 요렇게 육십사 나누기 팔 하면 될 것이고, 브이씨는 이십사 나누기 십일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구해 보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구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 일요인 실험에 의한 다음 데이터에 대하여 분산 분석을 할 때 분산 B의 값은 약 얼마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사실 쉬운 내용이에요. 차근차근하게 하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 자, 이런 배치법의 분산 분석표 이렇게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지금 이런 배치니까 에이이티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에스에이고 물론 에스이 같은 경우는 지금 차감해서 또 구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디에프 예, 자유도 같은 경우는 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것이고, 총 데이터의 수 엘알에다가 마이너스 일 하면 될 것이고, 얘는 뭐 공식으로 해도 되고 안 그러면 차감해서 구하셔도 되겠죠. 그죠? 자, 엠에스 같은 경우는 V로도 나타냅니다. 그죠? V로도 나타내고 에스에이 나누기 엘 마이너스 일, 에스이 나누기 브이이 뭐 이렇게 하면 될 것이고, 에프오 같은 경우는 최종적으로 브이에이 나누기 브이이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될 겁니다. 자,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씨에프 같은 경우는 씨에프나 씨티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보통 예, 어, T 토탈의 제곱 나누기 총 데이터의 수 이렇게 될 거니까, 토탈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서 육십육으로 지금 나와 있거든요. 육십육으로 육십육으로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육십육에다가 그 다음에 총 데이터, 총 지금 그 뭡니까? 총 지금 그 데이터의 수, 총 데이터의 수는 삼 곱하기 사가 되겠죠. 삼 곱하기 사. 왜냐하면 반복이 네 번 됐으니까 하나, 둘, 세 개, 반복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삼, 삼, 사, 십이, 십이가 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십이로 나누면은 삼백육십삼. 에스에이 다 이거 구할 수 있죠. 그죠? 에스에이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에스에이 이십사의 제곱, 십칠의 제곱, 이십오의 제곱 나누기 하나, 둘, 셋, 넷니까 사 빼기 씨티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이죠. 그죠? 자, 이거는 뭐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굉장히 여러분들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